수의 비밀 할게. 수 놓는 거 알지? 수 바늘로 실 끼워가지고 이쁘게 수 놓는 거, 그 수의 비밀이 있다는 거야. 자, 한용운 시인은 어, 승려이자 독립운동가지. 독립운동가이니까 한용운 시인의 임은요, 세 가지로 정말 사랑하는 이일 수도 있고, 두 번째, 불교의 진리일 수도 있고, 세 번째, 조국의 광복일 수도 있어. 이 세 가지 의미로 해석된다. 본문 볼게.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 놓았습니다. 이 당신이 사랑하는 임, 불교의 진리, 그리고 조국 광복일 수도 있지. 옷은요, 옷을 지었대. 화자의 정성, 정성, 그리고 재해에 대한 기대감. 자, 한용운 시인의 시는 김소월 시인의 시는 다시 못 만날 것 같은 그런 인과 다시 못 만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강하지만 한용운 시인의 어, 시에서 보면 항상 반드시 재해할 것이라고 소망하고 있어. 그래서 재해에 대한 기대감, 소망을 갖고 있는 거야. 놓았습니다. 하십시오체지. 경어체 사용하지. 경어체, 경어체가 무슨 말이야? 높임말 사용했다는 소리야. 그래서 대상에 대한, 임에 대한, 대상에 대한 존중이 들어가 있고, 심의도 짓고, 심의 양반들의 옷이야. 심의도 짓고, 도포도 짓고, 자리옷, 잠, 잠옷, 잠옷. 그러니까, 자, 임에, 임을, 임을 위한 옷을 지금 열거하고 있다. 이런 것도 열거를 통해서 임에 대한, 이 옷들이 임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는 결과물이야. 짓지 아니한 것은, 자, 미완성인 것은 작은 주머니에 수 넣는 것뿐입니다. 옷은 다 지었어. 근데 수만 안 놨어. 자, 이게 뭐야? 한, 막, 요까지 딱 하면 끝인데 요거 안 한 거. 활용정점. 이자 그러지. 요것만 안 한 거야. 요거 하면 진짜 완전 완성인데. 자, 작은 주머니에 수 넣는 것. 요거는 완성하는 마지막 순간이지. 요거만 안 한 거야.
왜 안 했을까? 독자의 궁금증을 유발하지, 그지? 왜 안 했을까? 그 주머니는 나의 손때가 많이 묻었습니다. 왜 손때가 많이 묻었을까요? 그리움을 형상한 거야. 쪼물딱쪼물딱 할까 말까 쪼물딱쪼물딱 했겠지, 그지? 그리움을 형상화했는데 막 다 치워놓고 입을 사람이 없으면 더 허무하잖아, 그지? 그지? 그래서 재해를 소망하면서 소망하며 그리워하였기 때문에 그리워하는 거야. 짓다가 놓아두고 짓다가 놓아두고 한 가락입니다. 왜? 주인 없는 옷은 다 완성했는데 어, 주인 없는 완성, 완성된 옷은 상실감을 크게 만들기 때문에 크게 만들기 때문에 지금 천천히 일부러 자, 천천히 만들고 있어. 만들고 있음. 의도적으로 지연시키고 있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나의 바느질 솜씨가 없는 줄로 알지만은 다른 이들의 오해야. 다른 이들의 오해. 아, 바느질 솜씨가 없어가지고 저걸 못하나 봐. 이렇게 알지만은 그러한 비밀. 이게 수의 비밀이지. 이게 수를 안 놓는 비밀. 이게 완성하지 않은 이유. 완성하지 않은 이유는 나밖에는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당신이 그리웠어. 그래서 완성을 못했다는 거야. 나는 마음이 아프고 쓰린데, 자, 그리워서 슬플 때, 그리움으로 슬플 때, 그리움으로 슬플 때, 주머니에 술을 놓으려면, 술을 놓는데 그러면, 이런 뜻이야. 술을 놓는데 그러면, 이때 막 마음이 아프고 쓰리고 할 때, 슬플 때 하면 나의 마음은 수놓은 금실을 따라서 바늘구멍으로 들어가고, 자, 마음이 눈에 보이니 안 보이니? 안 보이지? 근데 실처럼 들어갔다 나왔다 한대. 추상적인 마음을, 추상적인 마음을 구체적 행위로 표현하고, 그렇게 하면 뭐가 맑은 노래가 나와서 이 맑은 노래가 이렇게 술을 놓으면 맑은 노래가 나온대. 그 위로를 받는다는 거야. 위로를 받아, 이도, 위로 받아 안정됨.
나의 마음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막 그립고 마음이 아파. 그럴 때 술을 놓으면 내 마음이 조금 안정되고 가라앉는다는 거야. 그리고 아직 이 세상에는, 아직 이 세상에는, 이 세상이 언제야? 천구백이십 년대야. 천구백이십 년대. 자, 가혹한 현실, 일제강점기잖아. 그 주머니에 넣을 만한 무슨 보물, 그 주머니에 넣을 만한 무슨 보물. 당신과의 만남, 당신 또는 당신과의 재회, 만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이 안 좋다는 거지. 일제강점기 현실이 안 좋다고 현실 비판적 태도가 나타나 있습니다. 이 작은 주머니는 짓기 싫어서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다, 어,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 것입니다. 표현법, 역설법이지. 자, 역설법이고, 자, 인과의 재해를 소망하지만 현실은 지금 어떤 상황? 홀로 있는 상황이지. 홀로 있는 상황에서 오는 괴리감. 자, 의도적으로 지금 집, 어, 옷을 완성하는 것을 지연시키고 있다. 뒤에 이제 우리 정리해보자. 자, 감상 포인트. 이 작품은 이미 지금 있어 없어? 없지. 부재하는 현실을 감당하며 재회를 준비하는 화자의 모습을 통해 재회를 어떻게 준비해? 옷을 짓는 걸로 준비하고 있지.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 없는 사랑을 드러내고 있는 시이고, 화자는 임의 옷을, 옷에 술을 놓으며 임을 사랑하는 데서 오는 지금 아픔을 감내하고 임에 대한 사랑을 성숙시켜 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자, 경어체 쓰지 높은 표현 쓰고요. 바탕으로 임의 옷을 짓는 과정 속에서 드러나는 화자의 태도를 통해 화자의 내면 심리를 형상화하고 있다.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이 주제고요. 그 다음에 자, 보면 일 년은요. 옷을 지어 놓았으나 뭐만 주머니에 수놓는 것만 미루고 있어. 그리고 주머니를 줄을 놓다가 놓아두는 까닭이 나와 있고, 자, 핵심 표현 볼게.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어, 것. 짓고 싶어서 짓지 않는 것. 자, 핵심 표현 의미, 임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는 거고, 화자의 정서와 처지는요, 임과의 재회를 소망하지만 임과의 재회가 실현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지연시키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자, 표현상의 특징, 표현상의 특징 보면 높임 표현, 경어체 사용하지, 경, 경어체 사용해가지고 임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화자의 태도가 드러나 있고, 그리고 어떤 표현, 역설적 표현이 사용되었지. 표현을 통해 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재에 대한 기대를 표현하고 있고, 그리고 일상 속에서의, 일상 속에서 어떤 행위, 구체적, 일상 속에서의 구체적 행위지. 특별한 행위 아니잖아. 일상 속에서 하는 행위잖아. 그지? 통해 화자의 처지와 임에 대한 마음을 구체적으로 형상화했고, 자, 임에 대한 정성과 그리고 사랑, 그리고 당신의 옷은요, 임에 대한 정성과 사랑, 그리고 재회를, 어, 회자 있네. 재회를 준비하며 기대, 어, 기대하는 태도가 드러나 있고, 수놓는 것은 임에 대한 사랑을 드러내는 행위인데, 수놓는 행위를 지금 지연시키고 있지. 왜? 다 지으면, 다 지었는데 입을 사람 없으면 더 슬프니까. 임을 기다리는 행위의 지속이고요. 수완성은 임과의 재회라고 보면 됩니다. 작가의 세계인식과 시적 표현은요. 작가의 세계인식, 임이 지금 부재했지. 임이 부재와 재해의 기약을 바탕으로 시적 상황을 형상화하고, 시적 표현은 과거 지향적이기보다 이게 아니라는 거야. 미래지향적. 임과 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작가의 님과 화자. 자, 님은요, 반드시 돌아올 대상이야.
반드시 재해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대상으로 현재의 고통과 슬픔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대상이고, 화자는 반드시 재해한다는 굳은 신념으로 재회를 믿고 있어. 믿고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거야. 미래를 현재하는 존재. 미래지향적인 존재이다. 여기까지고 수고했고요. 문제 풀어봅시다.